오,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뒤로 빼요, 뒤로 빼요. 아예 다 뺐다, 아예 다 뺐다.
어, 잠깐, 잠깐, 잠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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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골렘이 가야 돼, 골렘이.
골렘감.
오케이.
보급 장병이에요?
진짜 그냥 다음번에 타이탄 가지고 올까요?
이거까지 깨보자, 일단. 이거 끈 거 같은데?
근데 그거 깨도 문제가 그 앞으로 포스 쉴드가 하나 더 있어요. 본기지가 아니에요, 그게.
예, 그러니까 이거까지만 해보죠.
예.
뭐 일단.
근성 대단하시네. 응.
이 전쟁을 끝내러 왔다.
아, 야배 등장.
샤크스.
든든하네. 응, 바로 뒤, 어, 바로 뒤, 바로 뒤졌고.
그래서 한번
이건가?
아니요. 아니, 두 명 있었잖아요. 어떡해요.
아니, 근데 나 뭘로 쏘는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갑옷 입었는데 한 방에 뒤지지?
아니, 쟤네 너무 좋아요, 무기가. 아.
뭐야?
아니, 좋지. 우리는 구덱이지.
가버리면 한 방에 안 죽어요.
한 방에 뒤졌다니까.
한 방에 안 죽는다니까요, 가버리면.
뭐 하나 빼먹고 있던 거 아니에요?
아, 팔 빼놓고 있었다.
일반 가버리보다.
팔 맞고 죽었나 보다 그러면. 아니, 아킬레우스였네?
뭐, 아킬레우스는 또 뭐예요? 아킬레스건 아니에요?
아, 아,
이거 꼭 내보내주세요.
아,
아, 개꿀.
어?
역시 여, 역시 역시 천양님 카운터.
<laughs> 아니, 아니, 근데 맞잖아요.
아니, 저기, 아니, 저기 여러분들. 아니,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멍청하신 거 인증하신 꼴이 됐는데, 그 아킬레스건이, 그 아킬레스가 거기에서 이제 독화살을 맞아가지고 죽어가지고 거기가
아니, 예.
네?
아킬레스건이에요.
아, 그래요?
그리스
예, 그,
아, 그렇구나.
로마 신화 책 안 읽으셨어요?
아킬레스라는 이제 그리스의 영웅이 있는데, 걔가 전신이 무적이란.
아니에요, 아니에요. 천양님 잘못 알고 계신 거예요, 그거. 그 엄마가 그 무슨 그 하데스 사는데 그 지, 지하실에.
네. 아니, 그게 그 스틱스 강에다가 담궜잖아요. 무적이 되라고. 그지?
예, 근데 발, 발목만 빼고 가졌잖아요.
근데 발을 잡고 넣어가지고 발은 무적이 아니지.
예.
뭔데 그걸 따지고
그쵸, 그쵸.
애기 이름이 아, 에킬레우스라고요.
있냐.
코크님 그냥 가만히 있으세요.
아, 답답한 인간들 진짜.
아, 그래요?
아, 그냥 한 대.
와,
어,
아, 그래요?
카르노한테 죽어, 이 와중에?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알파 카르노 뭐야. 뒤질래 야봐. 이거 뭐야. 왜 여기로 왜 왔어. 이거 미친놈이네 이거?
<laughs> 이제 욕도 하네. 꼭 내보내주세요, 편집자님.
너 여기로 어떻게 왔어? 근데?
몰라요, 몰라요. 그냥 텔포 있길래.
아, 여기 텔포 하나 있네. 어. 야, 러츠 총알 좀 줄래? 야봐. 오, 이거 뭐야? 어. 야, 열 발밖에 안 주네.
<laughs>
헌팅에서 드린 거예요.
아니, 코크님 왜 그러시는 거예요 자꾸?
코크님 런처 들지 마.
아니, 제 앞에서 깔짝거리잖아요. 누가 저 골라먹고 좀 패봐요, 몽둥이로.
코크님 런처 들지 마세요 그냥.
맞죠?
방, 방금 자살했다고 떴어요 코크님.
앞에 토대.
아, 또 토대 쐈어요?
왜 또 자꾸 토대를
대단하네.
한 대, 적 한 대.
쏴요? 뭘 안 돼요.
저 헤드, 헤드, 헤드 머리 터졌어요.
안 했는데.
그 야비 저런 견제해줘야지 누가 견제해줘. 아, 자,
아니, 아까 이 대 일의 실력을 보여줄게요, 제가.
두 대 맞췄어요.
그,
토대나 그만 쏘세요. 그
저 첫, 어, 누가 자꾸 내 템 회수를 하는 거야.
그 가만히 있는 토대 좀.
아, 뒤로 빼놨잖아요. 회수가 아니고. 일로 와요.
뭐야.
거기 말고 여기. 코코님 시체가 너무 많으니까 하루 종일 헤매네, 진짜로. 아, 여기요!
아, 내 템 다 먹어. 아,
저 안
네, 다
교수님!
먹었어요.
먹었어요. 다 먹으라며요. 먹었죠. 그래서.
잘했어.
아무것도 없어요. 이거 터렛, 어, 뭐야. 아, 안에서 터렛도 맞아, 나는 왜 또.
와,
레전드네.
아, 총 맞았어 나.
와, 레전드다.
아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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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합시다.
음.
예, 다 뚫었다 이제. 진짜 쟤네 근데 갑옷 뭐 무제 아니야? 왜 이렇게 많어?
아, 저 언제 다 부시냐. 아, 아 타이탄 가져오고 싶, 가져, 가져오고 싶다. 야바, 너 가서 타이탄 해오면 안 되냐?
타이탄 해오라고요?
음.
사실 desert 이십 분이면 하지. 응.
아니야.
그러면 보스님이 다녀오시는 걸로.
니가 가, 이
오늘도 화목한 천양 부족.
아니, 아까 야, 아까 야 보고 싶다면서요, 무슨.
저거 언제요?
아, 이제 여기서 빼야 되나? 보통 이렇게 전쟁하면 그냥 끝을 보나?
안 돼요.
네.
끝 봐야 돼요. 여기서 저희가 빼면 다음에 역으로 당해요.
다 이탄이가 필요해. 다 이탄이. 어, 뭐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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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키라니 빼.
요거 앞에 적, 적 토대 좀 없애고 저희 토대 전진 좀 하죠.
네, 그래, 제가 지금 설치하고 있어요.
응.
터트려주세요. 저, 어, 오케이.
토대 깨, 토대, 토대.
헤드 둘, 헤드 터뜨렸어요. 저.
오케이.
컷!
내가 옷 다 벗겼는데, 아. 아.
아유, 어유, 어유.
아, 기가 하는데 어떻게 해요, 그러면.
아, 진짜 네가 기가 잡아야지 그러면.
어떻게 잡아요? <laughs> 저 어떻게 잡아요?
뒤에 발전기 많아요. 거기서 빼세요.
테리, 테리, 테리.
뭐야, 뭐야, 테리지는 뭐야?
테리도 있어요?
나이스 테리 죽어라, 이 새끼야.
테리지노. 테리지노 낚아버리지.
어, 뭐야, 어, 테리지노 나가다. 어, 테리지노 온다. 어.
죽어버려, 임마.
어, 나 거기 놔. 와, 얘네 다 십 퍼센트 하고 있네 이미.
앞에 좀 지켜주세요.
간다. 이거 터렛 타워 이쪽 천천히 뺀다. 이쪽부터.
음.
또 런처 쏜다. 앞에, 앞에.
왜 시벌을 바닥에 붙이지?
그러니까
보스님 가면 안 돼요? 아니, 들어가면 안 돼요?
저 지금 뭐 하려고 하나 보네.
어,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가두겠지 뭐.
여기 맞는 거죠?
나 불을 좀만 주고 가.
예. 근데 얘네 터렛 타워만 있지 정작 본집에는 터렛이 없다.
왜 이렇게?
그러니까 아예 얘 이거 밖에다 지었어요 그냥.
금방 하긴 터렛 타워 거의 다 빠졌는데?
와, 한 방에 저격당했어요.
아이고.
근데 확실한 건 나만 그냥 존나 저격 맞고 뒤지는 것 같아.
아니, 나 무효 안 돼. 나이스 소리.
아, 왜 또 또.
응, 줄여도 맞아.
깨진 거야? 아니.
응, 줄여도 맞아.
코코님 좀 부들부들 하셨나 보네요,
응, 줄여도 맞아.
아, 뒤로 빠져,
어어어어
여태까지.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어.
후보님 잠깐 뒤로 빼주실래요? 씹어 터뜨릴게요.
차에 빠지세요.
어, 어, 나이스.
나이스.
가자. 아, 진짜 이 터렛. 아니, 코크님은 안 쏘는데 나만 쏜다니까 이게.
제가 왼쪽으로 좀 더 갈게요.
어, 그래야죠. 아, 센스가 너무 없어 진짜.
어, 줄여봤자야. 포스 쉴드 깨지게 돼 있어.
음.
어, 깨졌다.
어, 깨졌다.
Nice, nice, nice.
나 들어간다, 나 들어간다.
어, 깨졌, 깨졌어, 깨졌어, 깨졌어.
나 뭐 헤더 판다, 헤더.
어.
에,
야, 저 뒤에 저기 또 뭐야?
뭐야.
저게 메인인가?
저건, 뭐, 뭐야, 저거.
아니, 뭐야 집이. 뭐 집 구조가 이래.
<laughs> 어, 왼쪽 뛴다, 야. 나이스. 나이스, 들어갔다.
어, 야. 어, 야, 가자.
나이스.
오, 야.
우측 간다, 우측 간다.
역시. 어, 이제 우측.
네.
키라님,
네?
뭐 하고 계세요?
어, 그냥 보고 있어요.
어, 그래, 공부 좀 하세요. 그래, 이렇게 하는구나라고 생각하고 다음 전쟁 때는 얄짤
네.
지금 케라님 뛰세요 지금 십 퍼센트.
없습니다. <laughs> 어, 아직 아니지.
너무 너무한 거 요구했나?
오, 와, 붙었다.
뭐야 이거 침대 깨버려? 침대 깨버려?
무슨 어떻게 해요?
왜?
코크냐?
씨 포가 모자라요.
아!
뭐라고?
나한테 있다고. 내 렉스에서 가져가라고. 나 많다고.
야, 그럼 애초에 니 모자란 거 몰랐어? 아, 저 그냥 간 거야?
실화냐? 하긴 야비 좀 모자라긴 하지.
뭔 소리예요?
저 뭐야 저게 메인 집이야? 아 저기 문 있는데? 저게 집인 것 같은데?
근데 복제기가 여기 있는데?
들락날락 저기 사나?
야, 쟤네 뭐야? 껐는데?
뭐지? 뭐 있어? 없겠지?
없는데요?
줄줄 가자.
여기, 여기는 뭐, 여기는 뭐 없나? 얘네 자원 다 뒤로 뺐나? 어, 뭐야? 어, 뒤로 빼, 뒤로, 뒤로, 뒤로.
와! 싸워 싸워 싸워! 다굴빵이야 다굴빵.
어.
씨. 이거 아무리 그래도 아 아무리 기가야도 아무리 기가야도 아무리 기가야도 다굴은 장사 없지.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일로와, 이 새끼야, 일로와, 이 새끼야. 기가 나오면 어떡할 거야?
아 힘들었다. 씨.
와, 우리 우리 몇 시간, 몇 시간 했지? 뭐야? 와, 또 스나 맞았어. <laughs> 정말 돌아버리겠다.
익스로 도망가려는 거 아니야? 뭐야?
뭐야 저거? 뭐야 이 새끼 이거?
저는 뭐하냐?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비벼 비벼. 우주 끝까지 우주 끝까지 따라간다 내가.
호근이 쉬지마, 쉬지마.
감히 감히 캐차를 타? 건방진 거. 용서할 수 없다.
<laughs>
케라님 골렘 타세요.
네?
이제 총알 뺄 때가 왔어요 드디어.
아, 네.
어, 그치. 이건 가능하지. 이건 캐런님 가능하지. 이건 쌉 가능이지. 어, 뭐야? 이 짓거리 왜 하는 거야?
겉멋 이상한 거 보고 배워가지고.
어, 깨졌다.
꺼졌어. 씨, 뭐 보러 갔는데 꺼졌어.
나이스 나이스.
싫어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그렇지 그렇지. 자신있게 자신있게 더 더 더 자신있게. 나이스 캐찰 컷.
오케이. 아니 됐어.
붙었어요, 붙었어요.
야비. 어, 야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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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어.
얌이랑 저랑 시, 씨포 설치 중.
어, 어, 야비 붙었어. 오케이, 됐다. 어, 나이스.
어 뭐야? 아 이쪽.
아, 역시.
와 실화인가.
그렇지. 들어가. 뭐 있냐?
안 죽.
거기 뭐 금고는 있니? 됐다. 다운.
금고는 엄청 많아요.
어, 다행이다. 끌어, 끌어줘봐.
일로 오세요.
그렇지.
그 왜 일로 올라오시는 거예요?
가솔린 사천 개.
문 일로 와요.
<laughs> 아니 올라오셔도 돼요.
어, 이거 뭐야? 징그러워. 일로 와봐봐. 이거 금고 뒤에 이거 뭐야? 야?
어디요? 템 버린 거다!
이거.
템 버린 거다!
오오, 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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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 오, rocket launcher, rocket launcher.
예, 터트릴게요. 그냥 비키세요.
예.
테크탑 해먹었어요.
오, 개nice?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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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비켜, 비켜, 터트려, 터트려.
없, 없어진다, 없어진다.
빨리 빨리.
아, 저 죽는 거.
야야 템 나온다. 이거 뭐야? 이거 뽑기야?
뭐, 뭐 있어? 뭐 나와요?
야, 빼요, 이제 빼요, 이제 빼요.
와 나 로켓 나 로켓 런처 열 열 열 하나 먹었어.
이제 빼요, 이제 빼요.
내가 하자.
우와!
아나 어 빨리 주워 주워. 발 템 전에.
어, 로켓 런처 타나, 타나, 타, 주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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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워.
뭐야 이거 템.
와.
왜 뭐 있어요?
원소 사백팔십구 개, 사백팔십구 개, 사백팔십.
와, 다행이다. 다행이다.
원소 사백팔십.
원소 우리 거의 삼백 개 썼는데.
원소. 와! 나 오늘 잔다.
<laughs>
어.
와, 이거 열어봐봐. 이러니까 얘네 계속 나오지.
비켜, 비켜. 먼저 터뜨릴게요.
와, 철죽에 봐, 씨.
네, 터뜨리세요.
어, 터뜨리세요.
아니, 없는데?
와, 와, 여긴 아무것도 없어. 너무 좋구요. 너무 좋구요.
와, 뭐야, 이거 템.
너무 좋구요. 너무 좋구요.
와, 내 이거 내 시체 기동들 봐요. 미쳤다. 몇 번 뒤진 거냐.
너무 좋구요. 너무 좋구요.
그 템, 템, 템 누가 다 먹고 있어요 지금?
너무 좋구요. 너무 좋구요.
아, 저, 아, 아 저기요, 또, 아, 부스님 왜 또 너무 좋구요 병 걸렸어.
너무 좋잖아요. 이 템 봐봐요, 다.
아, 빨리 다 먹어봐. 다 옮기게. 어.
내 시체 기동은 안 보이는데? 한 번도 안 죽었네, 나.
에?
와, 철죽에는 뭐 셀 것도 없고 유기폴리머 원소, 원소 사백팔십구 개.
뻔뻔하네.
그러니까 오늘 삼백 개 쓰고 사백팔십구 개 얻은 거니까 이백 개 이득인가? 오늘 견적, 이 전쟁을 경험한 소감.
고제.
어렵다.
어렵다.
<laughs>
야, 앞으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솔직히 못하죠. 지금 이틀 차인데.
<laughs> 다음에 뭐 더 늘 거예요. 오케이. 야, 진짜 우리 집 털면은 발개로 자원 다 먹을 수 있겠다 이제. 근데 우리 집 절대 못 털지. 왜냐, 우리 천하무적이니까. 인정? 인정.
<laughs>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오글거리냐? <laughs> 오늘 천하무적이니까.
응. 응? 아니 근데 왜 웃어?